2023년 3월 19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교회를 방문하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면 본당 로비에서 교육자들이나 새가족 섬김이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로 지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영적 깊이를 추구하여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리는 사순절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찬양 예배는 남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강사는 서울중앙교회 우창록 장로님입니다. 세례 및 입교 교육이 제1교육관 새청년부실에서 청소년은 오전 10시 15분에, 장년은 오전 10시 45분에 있습니다. 다음 주 오후 찬양 예배는 복음광고 대표이신 정희섭 선교사님의 간증 집회로 드리며 복음광고 전시회가 3월 26일 주일부터 4월 8일 주일까지 제1교육관에서 진행됩니다. 제53차 새벽기도 총진군 안내입니다. 분과장 차장회의가 오늘 오후 1시 30분에 자모실에서 있습니다. 준비 기도회 안내입니다. 구역별 기도회는 27일 월요일부터 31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전교인 연속 기도회는 20일 월요일부터 24일 금요일까지 제2교육관 사랑방에서 진행됩니다. 차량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총진군 기간 중 차량 운행으로 섬기기 원하시는 성도님은 황대구 장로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53차 새벽기도 총진군을 기도로 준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튀르키예 및 시리아 대지진 재난민을 위한 지진 구호 성금 전달식이 오늘 오전 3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경동노회 여전도회 연합회 제82회 총회가 3월 23일 목요일 오전 9시 30분에 노회 회관에서 있습니다. 메신저 뉴스 안내입니다. 유튜브 검색창에서 메신저 뉴스를 검색하시면 최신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이웃들에게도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